그 현수막에 크게 걸려져 있더라.
어.
미림 간장.
마라향 첨가.
마다. 어, 맛있는 냄새 나.
오, 진짜 통항정살이다.
같이 먹어야지.
같이 먹어야지. 와, 근데 완전 술안주인데, 이거?
진짜.
아, 술이 빠질 수 없는데.
아, 맛있겠다.
바로 다음 메뉴 가야 되는 거야. 예? 아닙니다. 제발 앉아서 드셔주시면 안 될까요?
이거 내가 만들까?
한번 해볼래? 이거는 씻어도 돼요. 어, 나중에.
제가 손을 씻었는데 혹시 괜찮을까요?
어, 괜찮아.
그럼요, 안 죽습니다.
괜찮습니다.
내 애들한테 진짜 많이 하고.
근데 이게 이렇게밖에 안 들어가가지고.
한 개밖에 안 들어가요?
네.
아,
안타깝네요.
안에 다 안 들어가네요.
딱 맞다, 근데.
얘를 어쩌면 좋을까?
봄베이 사파이어 컵.
지금 VLOG 중이야?
응.
언니 이제
어.
언니 그러다가 막 그거 늘어, 늘어가지고 경험치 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했으면 좋겠다.
나도 이거 사야겠다. 큰 얼음.
왕얼음?
음, 음,
그거 얼마 안 해? 2,000원이야 다이소에서.
아 그래?
좋다. 잘 온다, 동글동글하게.
오, 뭐야, 잔?
예쁘지?
어.
음, 귀여워.
이거 얼 비율을 어떻게 하면 돼?
이렇게 있으니까.
아, 컵이 색깔이구나.
시럽이 은근히 달거든? 시럽이어가지고.
그게 뭐야, 밀크티?
조금만 넣어야 되나?
오 진짜 얼그레이. 이거 넣으면 돼?
아,
그거로 그것도 씻어야 되긴 하는데.
아 그냥 할게.
어 그렇게 하면은 묻는데 입구에.
몇 스푼 넣어?
편한 대로 하세요.
와.
두 개씩.
이러고 우유를 넣으면 되나?
네.
음.
이런 건 어디서 샀어? 싫어?
원래 오늘 얼그레이 하이볼 해주려고 그랬잖아. 그거 하려면 저게 필요하거든.
아.
어디서 샀는데 인터넷에서?
예.
오.
매장에서 다 그거 사용한대요. 얼그레이 머시기는 다.
아 진짜? 아 알아가야겠다. 맛있으면.
포모나야? 포모나.
응.
대박이야.
근데 이 우유가 밑에 들어가나?
들어갑니다.
얼음 때문에.
어허.
들어갑니다.
음, 얼그레이 냄새나.
어? 나는 안 해도 되는데.
그래?
나는 얼그레이 하이볼 마실 건데.
어,
근데 얼그레이만 넣었으니까 하이볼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아니 그 뭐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위스키?
어.
그러게.
그럼 나도 그냥 얼그레이 저 밀크티를 주세요. 다음번에는 저 다른 걸로 마시게요.
그래?
좀 많이 끈적여요. 시럽이어가지고. 그치요?
괜찮은데.
네.
여기는 이것도 참 넓다.
음, 주방이 넓다.
얼른 드세요. 저 식습니다. 아이고.
같이 먹어야지요.
아 저 이거 바로 그 마라 파스타 들어가야 돼가지고. 저 간을 좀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좀 달긴 한데.
그거, 그거 한 번 해서 먹어봤대.
오, 오,
아니 아니 저거 저거.
아니, 오빠 저번에 파스타 먹어봤다며.
항정살. 아 그거 그때 망했어.
왜?
음,
맛이 없었어 그때는.
우와.
그때 영 똥망이었어.
놔두면 녹지 않을까?
그렇겠지?
근데 몇 스푼 넣었어? 얼그레이 두 스푼?
두 스푼. 왜? 너무 적어?
아니 달 것 같아가지고.
아, 그래?
음,
우유 많이 넣으면 되는데 우유 두 개는 남겨놔야 돼.
왜?
크림 파스타 할 때 필요해.
음.
어? 두 개?
우유 근데 냉장고에도 있던데.
아, 있어?
어 냉장고에 두 개 더 있어.
어.
어.
아, 왜 그래?
꺼낼까? 어, 두 개 들어있다, 여기.
그 두 개 들어있지. 하나 더 써도 돼. 나 오늘 갖고 온 우유도 하나 있어.
또 있어. 응, 하나 꺼내야지.
아마 부족할 거야 우유가.
음.
단, 달달하게 먹지 뭐.
이게 원래 좀 시럽이어가지고 달면 기분이 나쁘거든.
액상과당.
어.
근데 이 얼음 위에 있으니까 얘가 누가 뭐 그게 적은지 많은지 안
아
이걸로
모르겠어.
그러네.
섞으세요.
여기는 안 들어갔어.
낑겼다.
이걸로 섞어.
여기 안 들어갔어 얘가.
이거로 우아래로 동가동가 하면은 섞.
이게 아예 안 돼.
호!
오, 괜찮아.
그렇게 꺾어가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.
근데 전자레인지 오빠가 산 거야?
네.
아니 잔 잔도 차가우니까 잘 안 녹나 보다.
틈이 없어. 음,
어.
선물 치르기 참 힘들다, 그죠?
이래서 어, 제가 하고 싶었었는데 하하하 웃어요. 어이구 큰일 났다.
그냥 되는 대로 먹어.
음,
예? 이거 제가 말씀드린 이건 제 작품이 아닙니다.
아니, 그 좀 놔뒀다가 녹으면 먹으면 어, 그럴 거야.
네, 좀 닦아줄래요, 그죠? 이게 여기 잔에도 묻어 있어.
약간 이 잔에
알아, 알아.
잔에도 묻어 있어.
있으니까 그거 알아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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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칵테일 중에 그 무슨 깔루아 밀크
깔루아 밀크.
아, 그런
나와, 나와.
어 그런
색깔이다.
기다려봐.
느낌이.
나도 이거 좀 꽂아놓고 하게.
짜증나 그냥.
어디 누가 아주머니 불렀니?
그냥 어지른 사람은 지금 따로 있고 치우는 사람 따로 있다니까. 왜 안 켜져? 먹어 이제 이거 물 끓는다 먹자.
이거 완성된 거야? 이제 저어야지.
아니 저 망했어.
아니 아직 아직 좀 기다려 녹을 때까지.
그래? 안 저어져서?
좀 기다리자.
좀 저어줘야지.
안에서 기다릴래요?
그래?
주방에는.
알겠습니다.
출입 금지.
오케이 오케이.
Oh yeah. 아, 사진 찍어야지.
자신이 없어요.
맛있는 냄새 나는데?
응.
간이 안 맞을 수도 있고요. 모릅니다 저는.
우와.
맛없어도 맛있다.
감사합니다. 음, 진짜.
를 열었.
초코 과자.
대박이다.
정석이다, 정석 집들이.
제대로 해놓고 사네.
뭐야, 또 있어?
와.
와, 뭐야?
끝입니다 이제 없어요.
어머.
미쳤다.
이제 없어 나머지 내가 다 먹어.
어 아닌가?
잔치국수 같은데?
근데 있잖아요 국수 처음에 어, 누가 만들었어요? 어느 나라에서?
국수? 국수는 여러 나라에서 많이 먹던데.
미국?
그것을 고를까요? 알아맞혀 주세요.
초코라떼.
딩동댕동 커피 맛 석
초코라떼.
근데 미숫가루 수분이 좀 흔치 않잖아.
박사님.
그러네.
라떼는 어디든지 있지.
그것 맞아.
아 진짜 뭐야?
오늘 안에 거르겠나?
아 밀가루 연하게 안 돼.
아니 오늘 이 여기 안 오나?
얼음 많이 얼음 적어 얼음 적게.
아, 이게 한 번 생각하게 되면 맞아.
어, 다시 만나지 않아?
아니야 아니야.
헤어졌어?
또 만나?
그냥 안 좋게 헤어졌잖아.
언니 브이로그 찍고 있어?
어, 나 벌써 거의 편집했어, 지난번.
어? 진짜?
진짜로?
진짜? 큰일 났다 이거.
오늘도 이제 찍을.
누나 이제 곧 있으면 면책한다.
어.
괜찮으실지 모르겠네.
감사합니다. 전 진한 거 좋아해요.
주차 타워에 사람이
아, 네.
감사합니다.
없으면은 돈을 내야 돼.
음, 슈퍼맨. 재밌겠다. 영상이었어.
저는 괜찮습니다.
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?
대전은 왜 가는
대전에서 가기로
응. 버스 타는 거야?
조심히 가요.
고마워요.
음 안녕 안녕.
아, 얼른 갈게.
굿밤.
내일 봐요.
음 사라져 안녕.
안녕.